보고 싶어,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은 아끼지 않는 거야. 보고 싶어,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은 아끼지 않는 거야. 보고 싶어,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은 아끼지 않는 거야. 보고 싶어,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은 아끼지 않는 거야. 보고 싶어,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은 아끼지 않는 거야. 보고 싶어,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은 아끼지 않는 거야. 보고 싶어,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은 아끼지 않는 거야.